안녕하세요 여러분, 료미입니다. 네, 오늘은 오랜만에 언박싱 하는 영상 찍어보려고 해요. 마침 최근에 구입했던 물건들이 오늘 한꺼번에 배송이 와서 어, 뜯는 김에 같이 영상을 찍어보면 어떨까 해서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 일단은 먼저 제가 마스크를 세 박스를 구입을 했는데 이게 지금 컬러 마스크거든요. 어, 얘는 퍼플 색깔이고 얘는 핑크 색깔, 그리고 얘는 베이지 색깔, 이렇게 해서 총 세 박스, 이십 메쉬 세 박스를 구입을 했어요. 일단은 제가 항상 흰 색깔만 쓰다가 처음으로 구매를 해봤는데 한번 뜯어볼게요. 이제 안에를 열어보면 이렇게 낱개로 포장이 되어 있어요. 이거는 M 사이즈고 퍼플 컬러. 한번 뜯어볼게요. 색깔은 음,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딱 적당한 색깔인 것 같아요. 일단은 퍼플 색깔, 핑크 색깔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핑크 색깔은 약간 어, 진한 핑크 색깔도 있었고 라이트 핑크도 있었는데 저는 라이트 핑크로 구매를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베이지 색깔. 아무 옷에나 매치해서 입-, 쓰기에는 베이지가 제일 무난하긴 할 것 같아요. 핑크 색깔이나 퍼플 색깔은 아무래도 옷 입는 거랑도 조금 신경을 써야 될 것 같기는 하거든요. 이거는, 이거는 진짜 완전 살 색깔, 스킨 색깔인 것 같아요. 베이지 컬러. 그 다음으로는 이제 제가 이번에 티몬에서 어, 화장품을 또 구입을 했어요. 비알티씨 제품인데 이거 예전에 제가 올리브영에서 한번 구매를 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제 피부에 굉장히 잘 맞아서 그게 한 사, 오 년 전인데도 불구하고 계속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나중에 한번 기회 되면 다시 사야지 했었는데 마침 아이고, 티몬에서 이제 한 삼, 사십 퍼센트 정도 세일을 하길래 구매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이제 필링 패드이고 약간 각질 제거용으로 이제 구매를 했고, 그다음에 이거는 화이트닝 슬리핑 팩.
그리고 슬리핑 팩, 이거는 리프트 슬리핑 팩. 그래서 슬리핑 팩을 두 가지를 샀어요. 그리고 이거는 퍼펙트 카밍 크림이라고 하는 건데 얘는 아마 유통기한이 그때 얼마 안 남았던 것 같긴 한데 그래서 좀 싸게 팔더라고요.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팔일. 그래서 이거는 사천구백 원에 거의 한 칠십 퍼센트 정도는 할인해서 구매를 했습니다. 이렇게 네 가지를 샀더니 샘플로 이것저것 챙겨주셨어요. 이렇게 샘플이랑 어, 시카토너 샘플도 주셨고, 그리고 이거는 클렌징 폼, 이렇게 생긴 클렌징 폼도 덤으로 넣어왔어요. 그리고 이거는 가격대가 좀 있어 보이는데 코쿤 마스크, 캐비어 코쿤 마스크팩, 이거는 다섯 개짜리더라고요. 이렇게 다섯 매가 들어있는데 이것도 덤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티몬으로 사면은 가끔 이렇게 덤을 챙겨줄 때가 있어서 좋더라고요. 할인도 많이 되는 데다가 덤까지 주니까 이거 제가 한 사만 삼천 원 정도 그렇게 해서 샀던 것 같은데 가성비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이거 여기다가 둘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번에 제가 또 다이어리 꾸미는 용품을 조금 질렀는데 어, 너무 많아서 자세하게 보여드리긴 좀 어려울 것 같고 간단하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거는 파우치 종류 두 가지, 천 파우치 두 개랑 그리고 비닐 파우치, 리틀데이지라는 쇼핑몰에서 구매했던 거고요. 이거 사니까 이거 두 개는 덤으로 줬어요. 그리고 방금 박스에 있던 것들 보여드리자면 어, 제가 하도 많이 사서 서비스를 무려 이만큼이나 주셨네요. 감사하게도. 진짜로 제가 산 것들은 이제 이렇게 스티커, 이거는 금박 스티커고 이거는 여러 가지 식물이랑 꽃 그런 거 있는 스티커고요. 어, 먼저 박스를 한번 아예 쭉 보여드릴까요? 박스 안에 이렇게 이만큼 이만큼이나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잘 보여드릴까? 이거는 거의 한 일 년은 쓸 수 있을 것 같은 <laughs> 양이에요. 다이어리 일 년치를 쓸 수 있을 것 같은 양인데 이거 하나 뜯어서 한번 보여드릴까요?
거의 다 중국에서 만든 거더라고요. 열어보면은 이렇게 이게 아마 스티커 형식으로 되어 있는 걸 거예요. 이 카메라 구도가 보여드리기가 어렵네. 죄송해요. 일단은 약간 동화스러운 그런 느낌의 스티커예요. 네, 방금 영상 찍다가 너무 구도가 이쁘게 안 잡혀서 각도를 바꿔봤어요. 이게 훨씬 안정적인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는 방금 보여드렸던 거고, 그리고 약간 떡메모지 이런 것 좀 많이 샀어요. 스티커랑 떡메모지들 이것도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런 스티커 제가 이렇게 많이 샀나? <laughs> 뜯으면서 순간 내가 이렇게 많이 시킨 게 맞나 싶을 정도로 <laughs> 지금 좀 많은 것 같아요. 아무튼 이거 컬러별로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스탬프, 도장 이런 거 구매했고, 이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 이게 뭐였지? 아무튼 이거랑 이거는 핀셋 같이 생겼는데 이렇게 스티커 같은 거 떼가지고 붙일 때 요즘 워낙에 조그마한 스티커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손에 달라붙는 거 방지하기 위해서 이걸 이용해서 이렇게 다이어리를 꾸미더라고요. 음, 요런 스티커도 있습니다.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제가 잘 활용을 해서 다이어리를 꾸밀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요것도 떡메모지 같은 거. 이거 하나 뜯어볼까요? 이렇게 종류가 엄청 많은데 예쁜 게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것도 스탬프예요. 이것도 스탬프고 음, 스탬프도 한번 뜯어서 보여드릴까요? 이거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 열, 여덟 가지 스탬프고 약간 필기체로 되어 있는 스탬프입니다. 이렇게 해서 다꾸용품은 사실 거의 한 십만 원 정도는 쓴 것 같아요. 돈지랄이라고 하시는 분들도 분명 있을 텐데 저한테는 굉장히 소확행이라서 사실 뭐 이거 한번 사면은 육 개월 넘게 쓸 거니까 그냥 어차피 취미생활로 한다고 생각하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파일인데 음, 이렇게 생긴 파일이에요. 제가 요즘 쓰고 있는 다이어리 잠깐 보여드리자면 이렇게 비밀번호를 이용해서 문을 여닫을 수 있는 그런 다이어리예요. 이렇게 해서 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안에는 가계부랑 그리고 제가 책 읽은 것들 그런 거 적어놨는데 다 보여드리기는 좀 그렇고 부끄러워서 대충 이렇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을게요. 다음에 또 언박싱 영상이든 아니면 뭐 주얼리 소개하는 영상이든 최대한 빠른 시일 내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굿밤 되세요.